생일 축하해. <laughs> 이번 생일 선물 확인했어? 깜짝 놀랐지? 어렸을 때 그림책 보면서 산 꼭대기에 있는 구름이랑 바닷속 비밀에 대해 궁금해했잖아. 그래서 이 여행 계획 상자를 준비해봤어. <laughs> 네 출발 일정이 정해지면 나도 비행기표 구해둘게. 일 년 동안 설산부터 사막까지 여행하면서 오로라며 일출이며 다 같이 보고 싶어. 다 보고 걷다가 피곤할 때쯤 바닷가에 나란히 누워서 그동안의 추억을 회상하는 거지. 그리고 난 별을 보면서 네가 잠들 때까지 바라볼 거야. 꿈속에서도 날 볼 수 있길 바라면서 말이야. 우리가 함께 걸어온 순간순간이 예쁜 꿈을 만들어낼 테니까. 지난 일 년 동안 내 인생에서 가장 바라던 소원을 이뤄서 정말 기뻐. 지금 하고 싶은 건 이 기쁨을 더 크게 만들어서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오래 간직하는 거야. 그럼 다음 한 해에도 어떤 서프라이즈가 있을지 기대해도 좋아.
우리, 어, <clears throat> 우리 자기 생일 축하해요. <clears throat> 어색하네요. 그래도 이것저것 찾아보니까 이제부터 조금 다른 방식으로 축하해줘야 할 것 같아서요. 내 사랑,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해요. 웃지 마요. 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지겠죠. 앞으로 자주 하게 될 테니까요. 참, 내가 준 선물은 봤어요? 음, 정말 오랫동안 간직해온 만년필이에요. 변호사 시험 때 쓰던 거거든요. 이쪽 업계에서 일할 수 있게 해주고 또 당신을 만나게 해준 열쇠죠. 그래서 내 행운의 만년필이라고 여겨왔어요. 이제는 그 운을 당신에게 주고 싶어요. 아, 그리고 노트는 미래 노트라고 해서 첫 장에는 오늘 생일을 어떻게 보낼지가 적혀 있고 남은 페이지에는 우리 둘의 계획을 함께 써나갔으면 하는데 어때요? 같이 채워줄래요?
생일 축하해요. 선물로 턴테이블을 준비했는데 마음에 드나요? 실은 선물을 준비하면서 정말 오랜 시간 고민했어요. 스월터에서는 예로부터 음악이 감성을 자극하는 방식으로 문화를 전파하는 데에 큰 역할을 한다고 여겨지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가정을 꾸리면 턴테이블을 새로 장만하는 문화가 있어요. 한때는 이런 전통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특히 턴테이블과 새로운 가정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말이죠. 그러다가 하루는 혼자 음악을 듣는데 문득 이런 장면이 떠올랐어요. 우리가 설산 별장의 벽난로 앞에 기대 앉아서 음악을 감상하는 모습이요. 그때 알겠더라고요. 제가 바라는 당신과 살 집은 눈보라 속에서 따뜻한 벽난로를 피워 조용히 쉴 수 있는 곳이란 걸요. 그 순간 스월터가 음악과 가정을 왜 계속 이어왔는지 그 전통의 의미를 깨달았어요. 미래에 우리가 살게 될 집도 함께 채워나가겠죠. 그리고 턴테이블이 그 시작점이 될 거예요. 앞으로 긴 시간 동안 오래오래 음악들을 같이 듣고 싶어요.
누나, 축하, 축하, 생일 축하해요. <laughs> 오버하는 것 같다고요? 에이, 우리가 함께하는 세 번째 생일이잖아요. 중요한 날이니까 강조해줘야죠. 그나저나 내 선물 확인했어요? 아마 올해 받은 선물 중에 가장 섬세하고 이색적인 선물일걸요? 기다려봐요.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요. <clears throat> 굴절시킬 때 쓰는 정육면체 판을 잘 놓고 태블릿에서 영상을 틀면 짠! 내가 나타나요. 엄청나죠? 힘들거나 짜증날 때마다 화면을 보면 내가 눈앞에 나타나는 거예요. 음? 투사체가 하나밖에 없어서 심심하다고요? 이게 다일 리가요. 자료는 한 달치를 준비해뒀고 매일 업로드할 거예요. 지금 보이는 이미지가 <laughs> 인생에서 가장 멋진 순간이라고 생각해서 고른 것뿐이라고요. 사실 내가 가기 힘든 곳에서 날 보고 싶어 하면 어떡하나 하는 마음에 만들어 봤어요. 평소 같을 땐 누나 말 한마디면 언제 어디서든 짠! 하고 나타나서 곁에 있어줄게요. <laughs> 그럼 이만 누나를 내가 준비한 생일 파티 장소로 모셔도 될까요?